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진행을 맡은 엠씨 규입니다. 네, 아, 오늘은 정말 대단한 분을 만나볼 건데요. 제가 너무 긴장이 되네요. 어, 군 전역 후 인스피릿의 마음을 누비고 다니는 슈퍼스타시죠? 인피니트의 김성규 씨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인피니트 성규입니다.
아, 아 정말 반갑습니다, 성규님. 아, 아, 사실은 제가 어제 너무 긴장이 돼서 한숨도 못 잤어요.
네네.
아, 제가 사실은 어릴 때부터 성규님 영상을 보면서 가수의 꿈을 키웠거든요.
아, 그래요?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근데 왜 낯이 익지? 우리 어디서 본 것 같지 않아요? 닮은 것 같기도 한데.
아, 제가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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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도 안 됩니다. 제가 감히, 아유.
아닌가? 아니, 낯이 익어서 어디서 본 줄 알았네.
아니, 아까 사실 이제 시작하기 전에 성규님 걸어 들어오시는데, 어, 같은 남자가 봐도 너무 멋있으시더라고요. 어, 저랑은 아, 유전자 자체가 다른 느낌이랄까요?
아, 아, 뭐 그렇게까지. 감사합니다.
아, 자, 그러면 어, 너무너무 영광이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성규님을 탐구해 볼 텐데요. 아, 우선 성규 씨, 요즘 어, 뭐 하시면서 지내셨나요?
아, 저는 요즘에 앨범 준비도 열심히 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 뮤지컬 킹키부츠 연습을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 팔월 달이니까 곧 있으면 이제 공연장에서 어, 관객분들을 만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럼 혹시 뮤지컬 킹키부츠에서 어떤 역할을 맡으셨는지 어, 간단하게 소개 좀 해주실 수 있으세요?
어, 일단 뮤지컬 킹키부츠 어, 내용이 어, 찰리라는 인물이 있는데 어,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집안 가업으로 이제 운영해 오던 신발 공장을 맡으면서 이제 그 공장을 다시 살려내는 내용이에요. 그러면서 그 공장을 살리려고 이제 드래퀸들을 위한 신발을 어, 만들게 되는데 또 거기 롤라라는 인물을 만나면서 이제 드래퀸용 부츠에 대한 관심을 가지게 되고 그 부츠를 이제 만들면서 벌어지는 일인데 제가 맡은 역할이 구두 공장을 이어받는 찰리 프라이스 역할을 맡았습니다. 그래서 어, 아주 재밌게 또 열심히 연습하고 있어요.
아, 정말 어, 듣기만 해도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데요. 아, 혹시 어, 실례가 되지 않는다면 미리 듣기 한 소절이라도 가능할까요?
아, 넘버요. 그러면 일 막에서 찰리가 Step On이라는 노래를 부르거든요. 이거 잠깐 들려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무모한 도전이란 말해도 어쩌면 불가능하다 해도 거칠고 험한 산을 넘어 간다 해도 이건 내 step one. 오 나의 step one.
와,
감사합니다.
아, 정말, 아, 제가 제 두 귀로 어, 이걸 들었다는 게 정말 너무너무 영광입니다. 아, 이렇게 정말 찰리규를 못 보면 두고두고 후회가 될 것 같은데요.
네네네.
어, 팔월 이십일일부터 이제 공연을 시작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 어, 꼭 공연 관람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근데 찰리규 하니까 생각이 났는데 메인 포스터가 공개되고 나서 아, 인스피릿 분들이 아주 난리가 났습니다.
아, 난리요? 왜, 왜 난리가 났죠?
아, 그게 다른 배우분들의 의상과는 조금 다르게 어, 우리 성규 씨가 혼자 리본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음, 이제 제가 아마 그때 수트에 리본을 하고 부츠를 신고 있었는데, 어, 그 모습을 <laughs> 보고 뭐 그럴 수 있죠. 예. 난리까지 날 건 아닌데.
음, 아유, 팬분들이 아주 귀엽다고, 어, 우리 규 보라고 아주 난리가, 아주 난리가 났습니다. 그래서 킹키부츠 관련된 에피소드들은 오늘 인터뷰 말고 나중에 다른 컨텐츠로 자세히 보여주시겠지만, 어, 그래도 포스터 촬영할 때나 지금 준비하시면서 에피소드 있으면 미리 살짝 스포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 이렇게 유튜브 채널에 올리는 그 킹키부츠 출연하는 배우들이랑 같이 이렇게 춤 영상을 찍은 게 있는데 부츠를 신고 춤추는 게 생각보다 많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어, 살면서 처음 해보는 경험이어서 뭐 신기했어요. 뭐 그 정도 에피소드? 그리고 넘버들도 사실 좀 굉장히 난이도가 있는 넘버들이 많아서 어, 하루하루 참 열심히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또 에피소드의 모습은 어, 다른 컨텐츠를 통해서 또 공개가 될 예정이니까 어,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정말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조금 더 기다려 주시고요. 어, 자, 이제 찰리규 말고, 어, 김성규의 소소한 티엠아이에 대해 여쭤볼게요. 어, 성규님, 혹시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가장 먼저 하신 게 뭔가요?
어, 저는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뭐 씻었죠. 씻었고 <laughs> 저는 오늘 아침에도 사실 이제 연습을 하고 왔기 때문에 어, 깨끗이 씻었고 그리고 바로 그냥 밖에 나갔습니다. 옷을 입고 씻고 바로 나가서 연습실로 향했어요. 커피 한 잔 먹으면서 여유롭게. 네.
어? 어, 저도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씻었는데, 어, 정말 신기하네요.
씻어야죠, 근데. 네.
어, 그러면 혹시 요즘에 꽂힌 음식, 어, 있으신가요?
아, 요즘에는, 아, 요즘에 아침마다 제가 번갈아 가면서 게살 샌드위치를 먹고 있어요. 딱히 뭐 꽂힌 음식 없는 것 같아요. 예, 그 정도? 그냥 간단하게 딱 집어 먹을 수 있는.
와, 아니 저도 요즘에 그 음식이 너무 땡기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도 게살 샌드위치 진짜 자주 먹거든요.
아, 그래요?
아, 아 정말 영광입니다. 제 성규님이랑 이렇게 은근히 비슷한 게 많네요.
아, 그러게요. 닮은 점이 굉장히 많네요. 많이 드세요. 네.
자, 그러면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어, 성규님, 얼마 전에 초복이었는데 초복에 뭐 드셨나요?
아, 초복 때, 아, 삼계탕 먹었어요. 삼계탕 저희 같이 연습한 배우들이랑 함께 가가지고 맛있게 삼계탕 먹었습니다.
아, 삼계탕 드셨군요. 어, 그러면 혹시 몸이 피곤하거나 스트레스 받을 때 뭐 특히 어, 챙겨 드시는 음식 있으세요?
어, 저는 뭐 딱히 막 뭔가를 챙겨 먹는 스타일은 아닌데 그냥 어, 고기 자주 먹어요. 고기 자주 먹고 고기 좋아하고.
아니, <laughs> 아니 저도 고기를 진짜 제일 좋아하거든요. 와, 아, 우린 이렇게 입맛까지 비슷하네요. 아, 너무너무 신기하네요.
아, 그러게요. 고기를 좋아하세요? 어, 신기하다.
어, 그럼 성규님 혹시 메신저나 에스엔에스 하실 때 자주 쓰는 이모티콘 있으세요?
어, 뭐 사실 제가 이제 사용하는 메신저에 제 얼굴에 있는 이모티콘이 있어가지고 <laughs> 그거 자주 쓰고, 예. 그리고 뭐 그냥 이것저것 다 써요. 예.
어, 그러면 혹시 한번 어, 그 이모티콘 따라해 주실 수 있으세요?
제 이모티콘 중에 제가 이렇게 고개를 흔들면서 예, 깨무는 이모티콘이 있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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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자주 쓰는데요. <laughs> 예, 그거 자주 씁니다. 이렇게 고개 흔들면서 깨무는 거.
와, 아우, 정말 이모티콘이랑 너무 똑같은데요. 너무너무 귀엽습니다.
아, 그건 저니까요. 예. <laughs>
그러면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어, 혹시 팬분들이 불러주시는 애칭 중에 가장 인상 깊거나 마음에 드는 것이 있을까요?
제 애칭 뭐 별명 중에 빠삐라고, 사실 이거는 저희 조카가 있어요. 윤호라는 애기가 있는데 그 친구가 저한테 삼촌이라고 부르기 전에 저를 빠삐라고 불렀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제가 어떤 인터뷰에서 얘기를 했었나 그랬는데 제 조카뿐만이 아니라 어느 순간 팬분들이 저를 빠삐라고 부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게 좀 인상 깊어요. 근데 지금은 또 제 조카가 아주 삼촌이라고 잘 부르고 있습니다. 네, 많이 컸어요. 금방금방 큽니다, 애들은.
아, 자, 여러분 들으셨나요? 성규님은 빠삐를 좋아하신다고 하네요. 앞으로 빠삐라고 많이 불러주시면 어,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대신해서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 빠삐씨!
근데 좋아하는 게 아니라 어, 좋아한다기보다 그냥 인상 깊었다. 예, 그런 거지. 예, 감사합니다. 어쨌든. 예.
아, 참 부끄럽네요. <laughs> 다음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성규님, 인피니트 노래 중에 혹시 성규님 스타일로 팬분들에게 한번 들려드리고 싶은 노래가 있을까요?
아, 인피니트 노래 중에요. 인피니트 노래 중에 Clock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근데 제가 이제 군대에 있을 때 멤버들끼리 발매를 했던 노래인데 짧게 불러드릴게요. <clears throat> 같은 시간 속에 우리 너무 짧게 스쳐가 마치 초침 위에 서 있는 듯해. 너무 빠른 흐름 속에 잠시 머물렀던 건 마치 기적 같아. 아. 네.
아, 정말 감사합니다.
네.
아, 제가 이 노래를 바로 옆에서 듣다니 오늘 진짜 너무 영광스러운 날이네요.
아닙니다.
아, 자, 그러면 이번엔 노래 말고 성규님이 하셨던 뮤지컬 역할 중에 가장 마음에 들었던 어, 혹은 뭐 여운이 가장 길게 남았던 캐릭터가 있을까요?
어, 저는 제가 군대 가기 전에 아마데우스라는 작품에서 제가 어, 아마데우스 역할을 했었는데 그것도 참 기억에 많이 남고, 아무래도 그 작품 끝나고 제가 솔로 콘서트를 하고 나서 바로 군대에 갔기 때문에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한국에서 초연, 재연 제가 다 참여했던 음, In the Heights라는 작품에서 제가 베니 역할을 했었는데 그 작품도 참 기억에 남네요.
아, 정말 나중에 기회가 닿는다면 어, 또 연기하는 성규님을 다시 볼 수 있으면 너무너무 좋겠네요. 아, 이제 너무 아쉽지만 성규님과의 인터뷰를 마무리할 시간인데요. 어, 성규님 오늘 어떠셨나요?
어, 일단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고 또 이렇게 저의 요즘 근황이나 저희가 뭐 생각하는 것들을 말씀드릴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어, 엠씨 규를 만나서 어, 참 편안하게 인터뷰를 했던 것 같아요. 마치 제 자신을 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얼굴도 잘생기셨네요. 너무 감사했습니다.
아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사실 저는 오늘 어, 처음이라 정말 긴장도 많이 하고 너무너무 떨렸는데 어, 성규님이 이렇게 답변도 잘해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아, 어, 개인적으로는 앞으로 우리가 자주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어, 우리 팬분들에게 어, 여름밤에 듣기 좋은 노래 한 곡만 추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음, 뭐 여름이 됐으니까 사실 저 인피니트 노래 중에 그해 여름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음, 그해 여름 원, 투가 있는데 그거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저희가 또 여름마다 예전에 멤버들 있을 때는 이 년에 한 번씩 여름에 오면 어, 공연을 꼭 그해 여름이라는 콘서트를 꼭 했었는데 또 여름이 되니까 참 그 콘서트도 그립고 또 그 노래도 많이 그립네요. 네, 다 같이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정말 좋은 곡이죠. 저도 너무너무 좋아하는 노래인데 아, 여름밤에 듣기에 정말 정말 좋은 노래들이니까 여러분들 어, 많이 많이 들어주시고요. 그럼 정말 아쉽지만 저희는 이만 끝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어, 슈퍼스타 김성규 씨와 인터뷰를 한 엠씨 규였습니다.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십시오. 저는 오늘 너무나 영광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널 떠올리게 해. Hey hello, 기억하고 있니? 그 여름 안에 만들던 추억. Hey hello, 난 너만 보였어. 너에게 나는 어떤 기억이니? 선물처럼.